선생님 마실 거 뭐 들고 올까요?
나 괜찮아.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내가 미안할 건 없지 뭐.
우와, 뭐야?
근데 미안합니다, 사실. 미안해.
스쿨푸드인가?
스쿨푸드 오랜만이다.
단무지 하나면 되겠지? 많이 안 먹겠지? 오케이.
아, 국물이구나.
헬스 여기 들.
이번에 시즌 1 마지막 방송이고 6시에 마지막.
국물 드시?
맛있겠다.
여기 긁는 거 있어. 하나밖에 없어?
아, 아이민이 감사합니다. 뭐야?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왜 그래?
왜?
아, 전 닉네임.
너 전 닉네임이야? 너 아이밍이야?
너무 귀여운데?
우와.
아이밍.
최군님 재작년 면접 봤던 아미밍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지 마! 왜 그래?
아이밍.
아미밍이야.
방제 밥가네로 바꿔주시고.
나 오디션 볼 때 너도 있었어?
아니, 아니.
아이밍이야?
아미밍.
아미밍?
네.
수저 없는 사람.
베스트.
괜찮아.
좋아요.
멍충아.
국물 드세요. 잡수세요. 잡수세요.
야.
잡수세요.
예, 잡수세요는.
이게 양이 많으니까
혹시 고수 드시는 분?
우와.
노나 먹어.
넙.
고수?
넘넘넘넘.
고춧가루 드시는 분?
넘넘넘넘.
왜 있는 거지?
이거 면 사탕이야?
여러분들 의자 삥 둘러 앉읍시다.
네.
네.
물론 앉으세요.
여기.
그래서
조금만 좀.
근데 나 아까 봤는데 오늘 콘텐츠 누구 하지 않았어? 채모?
네, 뭐 했어요. 그 대표님 키셨을 때.
분반.
근데 왜 나랑 똑같이 잡았지?
그러게요.
굳이? 우리 굳이 왜 나랑 지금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끝났으니까 얘기하는데 왜 나랑 같은 시간에 잡아서 굳이 그러지?
어라?
설마?
어라? 토요일, 아.
그러니까 몰랐나?
토요일 연습.
토요일 연습 중이야? 나 동시간대 있길래 갖고 에? 뭐지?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쵸?
기왕이면 많이 보면 좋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잘
잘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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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많이 물 좀 갖다 주세요, 애들. 아, 나 뭔가 이렇게 노가리 끝나면 너무 배고파, 그치?
맞죠. 아, 말하는 게 은근히 진짜 칼로리 소비 엄청나.
말하는 것도 진짜 체력이에요.
아, 많이 돼.
맞아, 맞아.
나 방송 끝나면 제일 많이 배고파. 단 거 땡기고.
콜라.
응, 고마워.
대표님 콜라 드실래요?
괜찮아.
괜찮으세요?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니, 여기도 있는데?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다.
로링이 못 먹었겠대 하루 내내.
오늘 첫 끼예요, 첫 끼.
아, 배고프겠다.
잘 먹겠습니다.
너 유튜브 촬영은 꾸준히 하는 거야? 아니면 오늘 한 번 나간 거야?
오늘 한 번 나간 거예요.
아, 오늘 마지막이겠네.
근데 오늘 피디님한테 180도로 인사해서 또 연락이 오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없어 보여서 연락 안 올걸?
근데 진짜 피디님도 90도 각도로 인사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안 부르실 수도 있어요.
야, 요즘에 여러분들 유튜브 한다 그래도 개인 유튜브가 아니라 다 기업 유튜브예요.
응. 맞아.
알아 여러분들? 다 엔터 유튜브고, 그러니까 유튜브인데 개인이 하거나 편집자 두고 한 게 아니고 그냥 회사가 하는 유튜브야 다.
응. 맞아.
왜냐면 이제 개인이 시작해서 잘 되기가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진짜 빡세요.
진짜 1년에 한 5명 안 될걸?
음.
요즘 완전 찍어내버리잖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리고 요즘에 쇼츠는 AI로 그냥 만들어버리더만 그냥.
그래요?
아, 진짜요? AI로요?
음.
전래동화 이런 거.
음.
소스 같은 걸 해가지고 만들어버리더라고 아예.
음.
응? 땅콩 알러지 있는 사람.
땅콩 아니? 난 없어.
요미냥 흘렸다. 어? 와?
어디?
어우, 씨.
아이고.
아, 예.
아, 오늘 잘했는데.
이래야 미냥이지.
아, 옷에 다 흘렸어 여러분들. 민양이 옷에 다 흘렸어.
아이고.
아, 오늘 다 잘했는데 오늘 실수도 없이.
콜라. 콜라를 흘려가지고.
실수로 없이요?
맛있다.
오, 안 스며들었어.
오.
나이스.
미주는 5시간 동안 3끼 먹었어?
맞긴 한데. <laughs>
5시간 동안?
아니, 먹는 걸로 치면은 세 번째가 맞긴 하거든요. 맞긴 한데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요.
괜찮아. 근데 우리는 칼로리 소비를 많이 해서 애들이 살을 안 찌더라고.
네. 네, 먹는 거에 비해서는.
맛있다.
음.
진짜 저는 월말 결산 때 음식 엄청 많이 시켜주시잖아요, 대표님이. 근데 먹어도 먹어도 계속 들어가.
맞아.
맞아.
그지?
먹은 지 몇 시간 안 됐는데 배고프대.
진짜 무슨 성장기 마냥.
맞아요.
계속 움직여서 그래.
맞아.
나는 첫 엑셀 할 때 긴장돼서 그런 거야. 입맛이 없던데, 약간.
근데 두 번째부터 잘 들어가지.
나 너무 잘 먹었어.
두 번째 아직 안 했어요, 나.
아! 그래? 나 너랑 함께한 세월이 긴 거 같은데?
지연이랑 나랑 첫 번째.
음.
아니구나.
두 번째 아직 안 했어.
아니, 근데
한 번 했어?
응, 엑셀 한 번 했어.
그만큼 지연 언니가 요새 활동을 많이 해가지고.
맞아.
쉴 틈이 없던데.
아니에요, 쉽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항상 있던 친구 같아서.
아.
근데 걱정돼. 이러다가 쓰러질까봐.
안 쓰러지던데?
진짜. 대단하다.
체력이 좋은 것 같아.
맞아.
체력이 좀 좋아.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식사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대표님 맛있어요?
공파오.
대표님 스쿨푸드 좋아하죠?
응, 맞아. 스쿨푸드 진짜 맛있다.
스쿨푸드가 뭐야?
이거. 여기 브랜드.
학교 다닐 때 먹는 거?
어, 약간 그런 거?
약간 프리미엄 분식점.
맞아.
와, 로링이는 스쿨푸드를 먹으면서 스쿨푸드 뭐냐 물어보네.
계란 가져왔더만.
대표님 계란 드세요?
스파게티예요?
가져와도 돼, 가져와도 돼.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니 애들이 얼마나 밥을 좋아하면 아까 밥을 먹으면서 나한테 밥 언제 먹냐 물어보더라고.
박가네.
예저녁에 밖에 시켜놨지.
감사해요, 대표님.
밥 먹고 헤어진다고.
감사합니다.
우리 8시 반에 방송하면 혹시 8시 반 이후로 우리 뭐 있나?
최가네.
콘텐츠 하는 애들 있나? 아니면 다 갬방인가?
오늘은 다 갬방일 거예요.
그렇지.
네, 낮에 다 계속 콘텐츠 했어요.
네, 오늘은 끝났어요.
그래, 갬방도 좀 많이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 가져와 먹어.
세모빠 지금 하고 있는데
맞아.
응.
마지막.
채무 거도 많이 봐주세요.
아, 채무 오빠가 마지막 일정이라고?
맛있다.
응.
항상 갬방 보고 싶어요, 저 개인 방송. 근데 개인 방송은 당분간도 그냥 이렇게 합방할 때 미리 켜가지고 1시간 정도 하는 거 그 정도로 가야지.
음.
그냥 갬방은 사실 요즘 같을 때는 또 괜히 또 말 나와.
왜요?
맞죠?
무슨 맛?
아니 어쨌든 그냥 쓸데없이 또 그런다 그래서 그냥 잘 요즘에 나 술도 안 먹고 그냥.
음.
나도 이게 좋은 것 같아.
음.
한 번씩 애들 도와주고.
대표님 방송 끝나면 뭐 하세요?
동네 세 바퀴.
그냥 생각해?
어?
<laughs>
그게 뭐예요?
동네 돌기.
게임 이름? 아,
아, 게임인 줄 알았어.
음. 게임?
요즘도 조깅하세요?
아 계속 아이디어 할 때 해야 돼.
런닝메이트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아, 나 하고 싶어.
니네랑 하면 안 돼.
저 런닝메이트 하고
왜요?
속도가 안 맞을걸?
싶어요.
속도가 안 맞아. 나 정부형이랑 하는데 정부형 맨날 죽을라 그래.
운동?
진짜요?
아, 진짜요?
저 진짜 빨리 걷는데.
아니, 걷는 게 아니라 뛰어야 돼.
시발시발해 맨날.
뛰어요?
응.
뛰진 않아. 근데 졸라 빨리 걸으니까.
아, 그래요? 걷는 거면 괜찮은데.
근데 미주는 육성부잖아.
맞아.
육삼부여도 여자는 안 돼.
아, 하긴.
체력 차이가.
근데 걸음 진짜 빠르시긴 하더라.
오.
형님 게임 안 하신지 553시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오래됐네.
음.
553 뭐야? 드립이야 뭐야?
드립이죠.
근데 어제 하신 거 아니에요?
나 어제 했는데?
저분이면 진짜 세워보실 것 같은데.
드립 드립.
드립인가? 아.
드립 드립.
하도 막 요즘에 300다리 500다리 있으니까 뭔가 드립인 줄 알고.
그래서 어제 이기셨어요?
아, 어, 마우나하고 란란이.
어, 진짜요? 와. 오.
저도 스탁 좀 끼워주세요.
너 할 줄 알아?
아니?
근데
근데 뭘 끼워달래? 응.
재밌어 보여서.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껴달라는 거야?
근데 운하 언니가 게임 엄청 잘해요?
못해.
못해요?
게임 못하는데 자존심만 세가지고 같이 하면 피곤하더라.
뭐 나랑 같이 하고 싶어 계속?
네.
할 줄 모르잖아.
스타 말고 아니면 롤 하면 안 돼요?
롤 할 줄 알아?
저 롤 좀 할 줄 모릅니다.
롤링이 롤, 롤체 이런 거 해요.
아이언이에요. 아이언인데 좋아해요.
그럼 할 줄 아는 거 아니야, 아이언이면?
음. 그
아이언이 제일 밑에 아니야?
제일 밑에야.
맵도 볼 줄 알아요. 맵도 볼 줄 알아요.
애들하고 해, 애들하고.
맞아. 하더라.
아
멤버들끼리.
롤 하자.
근데 대표님도 아이언이시라는데?
맞아요? 진짜?
저랑 1대1 한 번만 떠주세요.
야, 1대1은.
너랑 나랑 같냐 이 새끼야. 나는 대회를 나가는 아이언이고.
요.
그래도 똑같은 아이언
오.
월.
아닙니까?
똑같은 아이언인데 다르지 이 새끼야. 어? 어딜 씨.
그럼 저희 별풍선 걸고 1대1 하면 안 됩니까?
그래 그래. 네 펀딩 받아라.
아, 펀딩 받고요?
그래.
오.
진짜요?
뭔 자신감인데 나를 이기겠다고?
저 1대1은 자신 있어요. 왜냐면 전 프로게이머도 이겼거든요.
아, 진짜로?
왜?
네, 1대1로.
져준 거 아니야, 그분이?
아니야.
그분 발가락으로 잡았어?
아니야. 프로게이머도 이겼어요.
그때 급동이셨대.
1대1 자신, 펀딩 받아오겠습니다, 대표님.
개웃기네.
폴가이즈예요, 폴가이즈. 근데 진짜 이기면 레전드.
저번에 했었지 않나 우리?
저희는 안 했어요.
피코파코 이런 거 하면 큰일 나겠죠?
아, 피코파크.
그게 뭐야?
오디오 터질 듯?
예전에 했었던 거.
저번에 그거 재밌어서 뭐 했는데?
아니 나
갈틱폰.
갈틱폰.
어, 그거 재밌었다.
단체 영화 관람 하면 하고 싶은데 볼 게 없다.
아, 지금 나온 거 없나?
요즘요?
아, 요새 볼 거 없어요.
까비.
하얼빈도 일부러 반응 안 좋아갖고 안 봤어.
가고 싶은데 한 번도 안 봐봤어요. 단체 영화관.
그랬나?
그거 19금 영화 나왔잖아요.
응, 그거 봐요, 우리.
검은 수녀들 나온다고.
히든페이스 그 쿠팡에서 볼 수 있어.
아, 마블도 나온다고요?
오.
검은 수녀들이 무서운 거예요? 공포 영화?
누구 나온 거지?
검은 사제들 그걸걸?
어?
스핀오프라서.
아, 여자 편?
아, 같은 감독님이시구나.
어.
아, 너무 좋아. 무서운 거. 보고 싶어요.
궁금하다.
와, 나 근데 무서운 거 못 보는데.
송민수님 나와요? 우와.
나 좋아해, 무서운 거를.
나도 무서운 거 못 보긴 해. 나는 잔인한 거 좋아해.
갑툭튀 별로 안 좋아해.
나도.
고음을 좋아, 고음을.
오?
와, 저
저 고음을 좋아해요.
찢어지고 막 이런 거.
데드풀 볼 때 눈 감고 봤어요, 진짜로. 너무 무서워서.
진짜 나 졸라 웃겼는데.
아,
재밌는데, 데드풀.
징그럽긴 한데 재밌어.
응.
소우 이런 거 재밌잖아.
맞아, 소우.
잔인한 거?
스릴러.
맞아.
어, 잔인한 건 싫어.
난 막,
1월에 또 뭐 있어요, 대표님 혹시?
1월에? 없어. 그냥 좀 하듯이 하는 거야.
영화 재밌는 거 나오면 좋겠다.
어, 아쿠아맨 2 나오지 않나?
응.
나왔어 이미.
아, 나왔어요?
어?
음.
그건 봐야겠다.
아쿠아맨 2 지금 나왔어. OTT 나왔어.
아, 진짜요?
넷플릭스 있을까? 어.
와우.
오.
언제적 얘기하노?
옛날에 나왔나?
아,
아쿠아맨 나왔어. 근데 2는 거의 다 재미없어. 1이 제일 재밌어.
맞아. 원조가 최고야.
다이어트 하십니까?
응? 너 엄청 먹었는데?
대표님 위에 <laughs> 오므라이스 계란 없어졌어.
계란 드시길래.
<laughs>
대표님,
나 그냥 엄청 좋아해.
계란만.
치킨 드릴까요? 치킨?
음.
가라아게.
음.
아니면 감자볼.
음.
감자가 아니고 고구마.
치즈볼?
파스타.
어, 치즈볼.
치즈볼 아니고 감자볼.
아, 감자볼이야?
아니, 고구마볼.
아, 고구마볼이야?
어, 고구마볼?
고구마 치즈볼.
고구마 치즈볼 조금만 하나만.
근데 나도 계란 좋아해.
그래 요즘에는 영화가 재미없으니까 그런 거 개봉하더라고. 그 가수 콘서트 실황 같은 거.
우와.
아,
막 임영웅 콘서트 실황, 아이유 콘서트 실황 이런 거 막 그 영화용으로 만들어가지고 공개하대.
와우.
대표님은 가수들 콘서트 많이 가봤어요?
응?
저 가보고 싶어.
별로 안 좋아해.
어?
성시경 가봤어요?
사람 많아서?
심심해서. 나 막 2시간 동안 가만히 앉아있는 거 못해 막.
음. 아,
아,
음.
싸이 콘서트 이런 거는 뛰잖아요.
흠뻑쇼?
안 가.
응.
너무 재밌던데?
그런 인싸 워터밤 이런 데 나 못 가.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진짜요?
재밌죠?
나 못 가.
저 단체로 가보고 싶어요.
응.
너 혼자 가. 나 빼고. 절대 안 가. 야, 수학여행 왔냐?
같이 가면 좋잖아요. 추억도 생기고, 추억도 생기고,
뭐가 좋아? 워터밤 가서. 뭔 추억이 생겨? 추억 만들려고 들어왔냐? 돈 벌어.
아, 돈도 벌고, 추억도.
워터밤 갈 거면 방송 키고 가. 무슨 말인지 알았어?
네.
방송이 돼요? <laughs>
네, 네, 네.
되지 왜 안 돼?
아니야, 근데 사람 많으면 데이터 안 터져요.
어, 진짜? 아,
아,
메이저 스트리머들만 허락해주지 않아? 다 돼?
아니, 공방 신청하는 거 있을걸?
로링이는 동반이 옥상에서 워터밤 해.
핸드폰이 안 터질걸? 재밌겠다.
다라이 받아가지고.
지금 바로도 할 수 있겠다.
펑 되지.
야, 지금은 날씨 머리 감고 덜 말리고 나면 머리 언다?
얼어요, 진짜로.
맞아요.
추워가지고.
고드름 얼어요.
음.
머리가 바삭바삭해져요.
나는 근데 사람 많은 데 가면 토 나와가지고.
저도.
음,
음.
난 사람 많은데 가야지 힘을 얻는데.
진짜?
와우, 기빨려.
음.
이어서. 사람 많아야지 힘을 얻어. 집 가면 힘이 빠져.
맞아. 놀러 갈 때 뭔가 핫해야 돼.
왜?
응.
핫플 가고 싶어.
놀러 가는 게 너무 재밌지 않아?
응.
근데 방송만 하다가 사람 많은 데 가잖아? 어, 약간 좀 무서워.
응.
어.
아.
알아볼까봐?
아, 그게 아니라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
야, 방송 켜져 있으면 괜찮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채팅창 보고 있으면 되니까.
맞아요.
음,
그 사람들을 보는 게 아니고 그 화면으로 보면 돼.
맞아요, 맞아요.
나 옛날에 역캠들하고 제주도 가서 이제 비키니 방송 하는데 내가 찍잖아.
와우.
화면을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아무렇지도 않았거든?
네.
근데 실제로.
내 앞에 있으니까. 그럼 화면을 이렇게 보다가 내가 이렇게 보면 내 실물로 보이잖아.
응.
못 보겠어.
아,
왜요?
보는 거 똑같은데 실제로 보는 거 너무 민망해.
방에서 맞아.
그죠, 그죠.
아, 민망하긴 하죠.
제 비키는요?
너는 인체 해부를 해도 안 민망해. 뼈까지 봐도.
어, 아까 도희 언니가 저한테 비키니 하자 했는데.
응, 해도 되지.
나도 같이 하자.
아, 아니야, 너 옆에서 안 할래.
로링이랑 할게요.
로링이도 빡세.
왜요? 아,
너 업그레이드 했잖아.
글래머야?
응.
It's glamour. 근데 해도요 티가 안 나서 사람들이 한 줄 모르던데요?
아니, 너가 그런 옷만 입어? 안 티 안 나는 옷.
응. 까야지.
근데 왜 그 역캠 옷을 안 입는 거야?
입으면은 방세를 아무도 안 사서
야, 로링. 아,
아, 진짜?
인형 옷을 입어야지 사던데? 뭐 곰돌이 옷 이런 거?
헐.
아니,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아.
아, 부럽다.
난 언니들이 더 부러운데.
이거 부럽긴 하다.
아, 잘 먹었다.
배불러요.
그러니까
급하게 드시지.
근데 입이 좀 짧아지셨어요, 선생님.
많이 먹어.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 뭐야?
아, 대표님.
선생님, 응.
선생님은 뭐야?
대표님, 대표님.
많이 못 먹어 나.
응.
아,
이 정도 먹으면 엄청 많이 먹은 거지.
배 터질 것 같아.
아,
저 미안한데 고구마 치즈볼 하나만 더.
맛있죠, 저거.
나도, 나도 하나만.
치즈볼 좋아하네.
맛있어, 맛있어.
잘 먹네.
와, 근데 이 카메라가 진짜 잘 나온다.
응,
굶었냐고요? 아니요, 저 아니요, 새끼지. 삼시세끼 챙겨 먹어야죠. 응.
아, 근데 언니 진짜 허벅지가 완전 건강미야.
아.
미주 언니는.
부러워.
미주.
부러우면 운동해. 응.
미주 진짜 굵지.
뭐?
허벅지.
허벅지만 찌는 것 같아, 진짜.
진짜 굵어.
이거 다 근육이야?
아니, 살이랑 같이 있지.
와.
허벅지가 두꺼워야 정말.
아, 그러니까 연두 요즘에 많이 피곤하겠네.
맞아. 아직 김정리 덜했대요.
맞네.
내일 휴방?
아, 근데 내일 그게 잡혀 있었어요. 제가 잡은 건데 동반 지각 연주해가지고 낚시하러.
뭐? 너가 잡은 거야?
네, 한참 전에 한 거라서
지각 언니도 아프잖아.
그럼 네 방송을 해야지. 잘 가고.
어디로 가?
우리 강화도.
와, 멀리 가네.
와우.
근데 이 날씨에 낚시가 되노?
아니, 근데 거기 오빠, 돈만 오빠가 추천해준 낚시터거든요? 근데 전화를 거의 2주 넘게 했는데 한 번을 안 받아요.
맞아? 근데 어떻게 가노?
근데 괜찮대요. 가면은 된다고.
근데 나는 낚시터 방송 한 번도 안 했거든. 근데 앞으로도 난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뭔 감성이 있는 건 알겠거든. 근데 내 감성은 아니야.
맞아.
나는 막 가서 막 조용히 있고 나 그거 못하겠어.
음,
음.
그러니까 난 낚시도 평생 할 일 없을 것 같아.
아.
낚시하면 또 맛이 있는데.
맞아.
몰라, 난 그거 모르겠어.
근데 낚시는 진짜 대화하러 가는 곳이에요.
아, 진짜?
맞아. 이게 던져놓고 약간.
진짜로. 예.
시청자들하고.
음,
예.
근데 뭔가 내 감성은 아니야. 나는 그냥 집에서 하는 게 좋아.
실내도 많더만. 실내 낚시터도 많더만.
네, 실내가 잘 잡혀요.
실내 낚시는
실내 스크린 낚시터도 있더만.
맞아.
왜?
스크린으로 고래 낚으면 현금 주고 이런 데 있더만.
어, 진짜요?
우와.
응.
난 바다만 가봤는데.
바다 이야기처럼.
음.
불법인지 합법인지 모르겠는데 양주도동 뭐 있던데? 그거 있지 않아요? 무슨 스크린 실내 낚시터 있어요. 콘텐츠로 나가 해보려고 했었는데 개웃겨 화면에 던지는 안에 막 고래랑 상어랑 막.
어, 재밌겠다.
어, 재밌겠다.
<laughs> 고래, 고래.
그거 확률표 공개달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재밌겠다.
궁금한데? 응.
맞아. 맞아. 실제로는 무서워.
대표님 마크 낚시는 잘했다는데.
마크나 게임 이런 거 많이 했었어.
어.
<clears throat>
이번에 잡으러 갔잖아요.
저 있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가고 싶어.
재밌겠다.
저 있네. 저 앉아서 하는 기도.
야, 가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가실, 나중에?
응.
완전 데이트 장소인데 저런데?
응.
응. 이색 데이트.
음.
참 별의별 게 다요.
맞아. 유닛 활동하려고 이색 데이트를 검색을 해요.
맞아, 맞아.
어, 서울 놀거리 이색 데이트.
맞아.
<laughs> 유닛 방송하려고.
어, 낚시도 술 마시면서 할 수 있나 보다. 너무 좋은데?
너 위험할 것 같은데 술 먹으면서 낚시하면.
제가 들어갈 것 같아요.
너가 들어갈 것 같은데 물고기.
그러니까.
연두는 참 술 좋아해.
음,
나도 좋아해 술.
연두 술 자주 마셔?
저도 좋아해.
난 요즘은 잘 안 먹어.
대표님은 자주?
먹어 나.
음, 음.
나 맨날 먹어. 나 자기 전에 맥주 한 잔 아니면 막걸리라도 한 병 먹고 자.
와,
와.
그래, 그러게 안 하면 잠이 안 와.
나도 꼭 먹어야 잤는데.
저도 요즘에 청하 먹어요, 맨날.
자기 전에 그냥
맨날?
응.
집에서?
과하게 안 먹고 그냥 한 잔.
혼자. 한 잔.
한 잔?
잠 올 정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치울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안 돼.
아, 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래, 야, 쉬엄쉬엄 해라.
안 돼.
네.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로.
맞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고생하셨습니다.
안 갈래.
우리는 일요일에 보겠네.
아,
안 돼.
대표님 저희 그거 그때 뭐예요? 2주년 때?
이준영?
뭐 하는지 알려주면 뭐 어떻게 하게.
또 스포 하려고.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확정이 됐는지 궁금해서.
야,
뭐가?
그 일정이 저희 모이는 거. 아니, 여쭤보려고.
뭐라고?
아니,
일정 공지 안 봐?
어?
와, 미쳤다.
아니, 올라와 있는데 못 봤어?
너 체크만 하고 일정.
아, 죄송합니다. 착각했습니다.
와,
저렇게 가만히 있으면 될 걸 굳이 말해가지고 저렇게 마이너스가 되네.
와,
아하.
와, 안 올라와 있어.
아, 깜짝이야.
올라와 있는데?
말했어.
어,
말했었어.
일어나.
네.
치울게요.
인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압수.
하나, 자,
아, 이거 같이 드세요.
아, 한 번에?
응.
아.
지.
될 수 있어.
하나, 둘, 셋.
어이 좋다.
가벼운데?
8시 딱 반에 끝나는구만. 아, 좋네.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검색 촉촉한 방송국 그 또 아프리카 숲에서 최가네 검색 한 번만 해줘. 방송국도 이름 바뀌었다 여러분들. 채널로 바뀌었더라고.
그래서 저희 퇴근하기 전에 그래도 1층 가고 싶어요.
아 됐어.
왜요?
들어가.
쉬고 시켜주실 거죠?
아 됐어. 아 줄었어. 아 뭐야.
대표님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딱 지금 밥을 다 드시다니.
고맙다.
와.
야 러스야 오늘 너 부르고 싶었는데 너 또 일정 너무 바쁜 것 같아가지고 내가 다음에 또 따로 부를게.
야,
나가. 아이고 한다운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 정원 오빠.
고맙습니다.
수고했어요.
일공수까지 장군그룹 감사합니다.
Thank you. 최가네 검색 한번 해줘 촉촉아.
영차 영차.
자 검색하시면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채무 컨텐츠 하고 있고 밑으로 내려볼게요. 기렘이 켰고 쭈러스 방송 중에 풍 쌌구나.
요.
그다음에 승아도 켰고요. 솔라씨 감기 걸린 솔라씨까지 지금은 갬방 그리고 컨텐츠 방송 중입니다. 네, 저희 최가네 멤버도 많이 다 챙겨주시고 내일 저는 휴방이긴 한데 0828가 그래도 비비고인데 콘텐츠 좀 짰다고 나와주실 수 있냐고 저한테 좀 문의를 넣어서 웬만하면 그래도 잠깐이라도 얼굴 빛으로 서초회관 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공수.
야 들어가.
아, 풍막하지 마요.
1 공수 1 1 공수 1 공수.
들어가. 가라고. 가라고. 나가라고. 퇴출. 3 꺼지라고. 가라고. 빨리. 씨. 한 번만 하면 좀 들어라 좀. 나가 빨리.
안녕히 계세요.
꺼져.
안녕히 계세요.